우리가 이렇게 은혜로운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, 바로 누군가가 전해준 복음 때문일 것입니다. 이전 세대의 누군가가 목숨을 걸고 전해준 복음. 우리가 죄에서 자유하고 이 땅에서 천국의 기쁨을 누리며 내가 가진 것을 넉넉히 나눌 수 있는 것, 바로 이전 세대의 누군가가 눈물 어린 사랑으로 전해준 예수 그리스도 때문일 것입니다.
강하고 담대하라. 세상 이기신 주 늘 함께 너와 동행하시며 내게 새 힘을 주시리.
너의 가는 길에 주의 평강 있으리. 평강의 왕 함께 가시니 너의 걸음 걸음 주 인도하시니 주의 강한 손 널 이끄시리.
너의 가는 길에 주의 축복 있으리. 영광의 주 함께 가시니 내가 밟는 모든 땅 주님 다스리리. 너는 주의 길 예비해 되리.
주님 나라 위하여 길 떠나는 나의 형제여, 주께서 가라시니 너는 가라 주의 이름으로. 거친 광야 위에 꽃은 피어나고 세상은 내 안에서 주님의 영광 보리라. 강하고 담대하라. 세상 이기신 주 늘 함께 너와 동행하시며 내게 새 힘을 주시리. 주님 나라 위하여 길 떠나는 나의 형제여, 주께서 가라시니 너는 가라 주의 이름으로. 거칠은 광야 위에 꽃은 피어나고 세상은 내 안에서 주님의 영광 보리라. 강하고 담대하라. 세상 이기신 주 늘 함께 너와 동행하시며 내게 새 힘을 주시리.
Bless you. God bless you. Okay.